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146편 3절에서 5절입니다. 시편 146편 3절에서 5절의 말씀을 저와 함께 한 목소리로 크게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말씀의 제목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배신감을 정복하라. 네, 배신감을 정복하라. 정복 여섯 번째 시간으로 오늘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이제 아이들 아침에 오후에 학교를 데려다주고 데려오는 라이드를 하면서 다른 학부모님들과 이런저런 대화를 할 때가 있습니다. 어떤 한 한국 어머님이 이제 저한테 오셔가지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한국 엄마들이 캐나다 교육을 변질시키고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저한테 하셨습니다. 그래서 무슨 말입니까? 그랬더니 이 캐나다 학부모님들은 어떤 기념일이 되면 선생님들의 고마움을 표시하기 위해서 뭐 thank you card나 조그만 이렇게 선물을 이렇게 선생님들에게 드리는데 어느 날부터 한국의 학부모들이 그 현금 봉투를, 캐시를 선생님들한테 주기 시작해가지고 또 그 금액도 손도 다들 커가지고 금액도 이제 큰 금액을 주기 시작해서 캐나다 선생님들이 이제 그것에 속된 말로 맛이 들렸다. 그래서 캐나다 선생님들이 변질되고 있다. 받은 엄마의 부모들의 자녀들에게 좀 특혜를 주고 있다. 그런 이야기를 저한테 하였습니다. 물론 그분 말이 다 사실일지 아닐지도 모르고 뭐 어느 정도 모든 부모가 다 그런 것은 당연히 아니겠으나 어쨌든 이런 말들이 나왔다는 것은 누군가 그렇게 했다는 것이고 그런 말을 듣는 자체가 좀 부끄럽고 불편하기도 하였습니다. 과잉보호, 무분별한 교육으로 키워낸 이런 자녀들이 독립성, 사회성이 많이 부족하고 작은 일에도 무너지는 모습들로 그렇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 그렇게 편하고 재밌다는 군대에 가서도 적응을 못하는 사람들이, 청년들이, 아이들이 그렇게 많다고 하죠. 한 번쯤 생각해 볼 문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유대인들의 그 육아 교육법을 가운데 이런 것이 있다고 합니다. 어린 자녀가 차츰 자아의식을 형성해 가는 시기가 될 때 아이들과 신나게 놀아주던 아빠가 어느 날 갑자기 그 아이들을 확 등을 떠밀고 돌아서서 아예 아는 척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 아이는 평생 아빠로부터 처음 당하는 그 쇼크, 충격에서 쉽게 헤어나지 못하게 됩니다. 아이들은 이런 경험을 통하여서 인간에게는 이유가 없는 배신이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또 인간은 이렇게 변화무쌍한 존재라는 것을 배우게 된다고 합니다. 다시 아이가 용기를 내서 아빠에게 가서 또 다시 안기려고 하면 또 아이를 냉정하게 아주 매몰차게 밀어내고 이것을 반복적으로 교육을 하다가 이 아이가 이제 도저히 지쳐서 더 이상 안 될 것 같을 때 이 아이에게 가서 아빠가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하죠. 아들아, 사람을 믿지 말아라. 심지어는 이 아빠까지도 믿지 말아라. 너를 배신할 수도 있다. 너를 배신하지 않는 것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이다 라고 그렇게 가르친다고 합니다. 어린 시절부터 세상과 환경과 사람에 대한 배신감을 이겨내고 정복할 수 있는 그 방법을 어린 시절부터 이 생존의 방법을 아이에게 가르치고 교육하는 것입니다. 인간이 영원히 믿을 수 있는 대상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이 유대인의 교육법에서 우리가 배우고 또 깨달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인간은 결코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오직 하나님 외에는 우리가 진정으로 믿을 수 있는 존재가 없음을 가르치고 또 지금 여기서 예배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 나 또한 그렇게 믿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3절처럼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도울 힘이 없는 사람들을 의지하지 마시고 모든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그 하나님의 도움의 복을 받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첫 번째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 시작. 기본에 충실해야 배신하지 않습니다. 기본에 충실해야 배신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왜 교회에 다니시며 왜 신앙생활을 하십니까? 왜 하나님을 믿기로 작정하셨습니까? 내가 오늘 이곳에 나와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하는 이유를 다시 확실하게 확인해 봐야 합니다.
교회는 영적인 곳을 경험하기 위해 오는 것입니다. 제가 전에 한번 설교한 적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자, 시작.
기본에 충실해야 배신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 네, 다음 거. 네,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교회는 영적인 것을 경험하기 위해 오는 곳입니다.
아멘. 교회는 영적인 것을 경험하기 위해서 오는 곳입니다. 아무리 강조하고 반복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불신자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이 여러분들에게 만약에 당신 왜 교회를 갑니까? 왜 이 좋은 날 쉬지 않고 왜 그 돈과 에너지와 시간을 써가며 왜 교회를 가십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여러분들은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아, 좋은 교회 가면 말 그대로 좋은 사람들이 많아. 목사님도 좋고 뭐 프로그램도 좋고 먹을 것도 많이 주고, 이렇게 대답하는 것이 아니라 좋은 교회에 가면 세상에는 없는 영적인 예배, 살아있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영적인 찬양과 기도가 있어 라고 대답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저를 한번 다시 따라해 보실까요? 교회는 영적인 것을 경험하기 위해 오는 곳입니다.
교회는 영적인 것을 경험하기 위해 오는 곳입니다.
아멘.
아멘.
이렇게 대답해야 합니다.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내 자신도 이것이 깨달아진다면, 알고 있다면, 믿는다면 아마 좋은 교회에 나오는 이 발걸음과 마음가짐은 분명 달라질 것입니다. 유흥과 여가와 어떤 관계를 위해 오는 것이 아니라 나를 만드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지금까지 나를 살려주신 하나님, 그리고 내 죄를 가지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께 감사하며 예배하기 위해 오는 곳, 바로 영적인 것을 경험하기 위해 오는 곳입니다. 이것이 교회에 나오는 가장 기본이 되는 중심입니다. 이것이 명확하지 않는다면 아주 사소한 일에도, 작은 일에도, 별일 아닌 것에도 하나님과 교회와 사람들을 배신하게 됩니다. 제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성경의 인물 수많은 12명의 제자 중에서 배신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사람이 누구십니까? 배신. 자, 하나, 둘, 셋. 네, 맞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가롯 유다입니다. 한때는 그가 예수님의 제자 중에 높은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결국 예수님을 팔아넘겨서 십자가에 못 박은 장본인이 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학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첫째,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질투심 때문에 배신했다.
학자들은 가룟 유다가 베드로나 요한, 야고보처럼 예수님과 아주 친밀한 그 관계의 그룹에 들어가지 못했기 때문에 쉽게 말하면 아웃사이더가 돼서 시기와 질투심으로 이유 없는 그 질투가 생겨 화가 되었고 화가 미움으로 변하여 예수님을 배반했다라는 심리학적인 해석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판단을 잘못해서 배신했다.
유다의 판단 착오설입니다. 유다는 정세에 밝았습니다. 수에 밝았고 계산에 밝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판단으로는 당시의 상황이 로마와 예수님의 갈등이 점점 커졌으니까 정면 충돌을 곧 하게 될 것을 느꼈고, 그래서 예수님을 미리 로마 군에게 팔아넘겨서 감금시켜서 더 큰 갈등을 막았다라는 가룟 유다의 판단이 잘못됐다는 착오설입니다. 자, 셋째 같이 읽습니다. 시작.
기대가 어긋나 배신했다.
예수님에 대한 기대가 어긋나서 배반했다는 설입니다. 유다는 과격한 국수주의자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 우월주의자입니다. 세상에서 유대인이 최고다. 그래서 그 땅에 팔레스타인 땅에 있었던 로마인들을 내쫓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했던 사람인데 그 주인공 메시아가 예수님이 될 것이라 믿었고 따랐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자기 발로 걸어 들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것을 알고 기대가 어긋났다 생각하여 예수님을 배반했다. 자, 넷째입니다. 넷째, 시작.
탐욕 때문에 배신했다.
돈에 대한 탐욕설. 우리가 가장 익히 잘 알고 있는 이 돈 때문에 은 20냥에 예수님을 팔아넘겼다. 그래서 배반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유와 어쨌든 이런 많은 이유들이 있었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따르는 그 열심히 따랐던 가룟 유다가 외형적으로는 너무 열심히고 최선을 다했으나 처음, 기본, 맨 처음부터 동기와 명예가 돈과 권력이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역자가 됐고 배신자의 행동을 낳게 되었습니다. 초심과 기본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결국 배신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반복해 말씀드리면 사람과 환경의 배신을 당했을 때 이것을 극복하려면 누구를 의지해야 합니까? 바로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해야 할 것입니다. 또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사리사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과 교회를 배신하지 않고 끝까지 버티며 살아가려면 어디를 바라보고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이 땅이 아닌 바로 하늘, 천국을 바라보고 살아야 합니다.
오늘 이 시간들을 통하여 내가 이 교회에 왜 와 있는지, 내가 왜 하나님을 믿고 따르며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하며 헌금하며 헌신 봉사하며 살아가고 있는지를 꼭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고 확인해 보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이라는 이 기본에 충실한 사람, 천국을 바라보며 이 사는 사람들을 우리는 이렇게 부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성도. 다시 시작. 성도입니다. 성도가 누구입니까? 거룩하게 부르심을 받은 자입니다. 거룩하게 부르심을 받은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도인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뭔가 달라도 달라야 합니다. 오늘은 3.1절 기념 주일입니다. 우리 조국 대한민국과 또 육신의 모든 이 삶이 끝난 후에 천국이 있음을 믿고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순교하신 수많은 믿음의 성도들, 선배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끝까지 하나님을 배신하지 않았고 천국을 배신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우리 2022년을 살지만 교회 다닌다, 하나님을 믿는다 해서 뭐 누가 손가락질하고 눈치 주고 뭐 욕하고 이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이들은 내 삶과 인생과 목숨과 사랑하는 모든 가족들, 내 모든 것들을 걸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고 배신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이 배신이라는 키워드에 대해서 좀 묵상하시고 또 이 배신에 대해서 더 자유로워지시며 정복하고 승리하며 살아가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고 기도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먼저입니까? 나중입니까? 먼저입니까? 나중입니까? 3.1절이 되면 기억해야 할 인물이 한 명 있습니다. 바로 신승희라는 사람입니다. 찾아보니까 신철, 그 당시 이제 일제의 그 강요로 개명을 해서 신철이라고도 불리는 사람입니다. 이 신승희라는 사람은 1919년 당시에 그 종로경찰서에 10년간 근무했던 형사라고 합니다. 근데 이 사람은 특히 독립운동하는 이 조선인들을 색출하는데 귀신이었다고 하죠. 그래서 나이가 40 정도밖에 안 됐는데 그 일본 형사계에서도 인정을 받고 진급을, 승진을 빨리 했던 그런 사람이라고 합니다. 민족의 반역자였고 일본 천황의 사냥개라는 그런 별명을 갖고 있었다고 합니다.
독립운동이 3.1절 운동이 있었던 1919년 2월 26일에 밤에 그 안국동에, 지금 서울의 안국동에 있는 보성사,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보성사라는 인쇄소에서 밤에 몰래 독립운동가들이 독립 그 선언문을 출판, 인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이 신승희라는 사람이 지나가다가 이상한 낌새를 채고 급습하여서 보성사를 문을 박차고 들어가 그 독립 현장, 독립선언서를 만들고 인쇄하는 그 현장을 검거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신승희라는 형사는 그 독립 인쇄문들을 압수해서 말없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이 소식은 거사를 준비하던 핵심 독립 인사들에게 전해졌고 33인의 민족 대표 중에 한 사람이었던 최린이라는 사람이 그 수소문을 해서 이 인쇄물을 가져간 신승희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에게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당신은 이제까지 우리 조선인 동족들에게 참으로 많은 나쁜 짓을 저질렀어. 그러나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만 우리 민족을 위해서 큰 일을 해주시오. 당신만 입을 다물어 준다면 우리나라는 독립할 수 있을 것이오. 그러면 지난 날은 다 뒤로 하고 역사는 당신을 명예롭게 기억할 것이오. 하고 최린은 그 당시 거금이었던 5,000원을 신승희에게 앞에 건넸습니다. 그리고 이 돈이면 당신과 가족들이 행복하게 평안하게 살 수 있을 것이오. 민족 전체의 미래가 당신 한 사람의 결정에 달렸소. 라고 부탁을 했다고 하죠. 그러나 그 최린의 말을 묵묵히 아무 말 없이 대답하지 않고 듣고 있던 그 신철이라는 사람은 대답 없이 일어나 사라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독립운동일이 원래 3월 3일이었는데 당겨지고 당겨져서 3월 1일에 행해지게 됩니다. 3.1 만세운동은 이루어졌고 그렇게 3.1 운동이 일어난 지 두 달 후에 신승희, 신철은 결국 자살로 자신의 생을 마감하고 맙니다. 그 형사, 고등계 형사였던 신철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설들이 있지만 분명한 것 하나는 그가 독립선언 계획을 사전에 알고는 있었지만 이를 일본 경찰에 보고하지 않았다는 것이고 그것 때문에 3.1운동이 가능하고 또 성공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3.1운동을 계획하고 주도했던 초창기 독립운동에 목숨을 바쳤던 33명의 사람들 중에 기독교인이 몇 명인지 아십니까? 혹시 알고 계십니까? 16명입니다. 16명, 그리고 천도교가 15명, 그리고 불교가 2명입니다. 독립선언서에 서명한 분이 33명이고 뭐 이런저런 같이 운동을 한 사람까지 다 포함하면 48명이 이 3.1운동을 계획하고 주도했다고 합니다. 우리 기독교가 민족의 독립운동을 이끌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고 자랑스럽게 긍지를 가지고 생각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최근에 그 3.1운동 운동 당시 33인 민족 대표로 불리던 이들 중에 일부가 안타깝게도 친일 행각을 적극적으로 벌였다는 그런 주장이 있습니다. 33명 중에 3명, 기독교인 2명을 포함해 3명이 친일 행각을 벌여 변절자가 됐다고 하죠. 그리고 그 대표적인 변절 친일파가 아까 그 고등계 형사에게 5,000원을 건네며 민족의 독립을 위해 함께하자 입을 다물어달라 했던 바로 최린이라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생각에 과연 누가 배신자입니까? 신철입니까? 최린입니까? 처음에는 의롭게 살았지만 나중에 변절한 사람들, 그냥 개처럼 살다가 그러나 나중에 의롭게 회개하여 죽게 된 사람들, 누가 진짜 배신자입니까? 지난 금요일 때 함께 나눈 마태복음 19장 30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아멘. 제가 요즘에 계속해서 반복해서 묵상하는 말씀이고 아마 금요 기도회 설교 말씀과 오늘 이 설교 말씀이 이어지는 말씀이 됩니다. 먼저 된 자가 나중될 수도 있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먼저 되었으나 나중에 배신자로 살게 원하십니까? 아니면 나중되었지만 먼저 된 의로운 자로서 살 것인가에 대해 오늘 돌아보고 함께 결단하며 기도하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배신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눴습니다. 저 역시 많은 배신을 당해 보았고 또 어쩔 수 없는 불가피한 상황에 배신이라는 것도 해봤습니다. 그러나 당했던지 아니면 내가 그 배신을 했던지 간에 모두 다 가슴 아픈 일이고 다시는 경험하고 싶지 않은 슬픈 일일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믿음, 용기로 배신하지 않고 목숨 바쳐 민족의 독립운동을 위해 살다 순교하신 이 믿음의 선배들을 기억하시는 오늘 한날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들의 눈물과 피로 지금의 우리가 예배할 수 있음에 감사 기도해야 합니다. 1999년 3월 1일 그곳에도 하나님이 계셨고 2022년 2월 27일 지금 이곳에도 하나님, 동일한 은혜의 능력의 하나님이 계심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우크라이나에도 그 하나님이 함께 임하고 계셔서 우리 선교사님들과 또 무고한 시민들을 지켜주시고 속히 그 모든 것들이 선한 열매로, 선한 결과로 열매로 마무리될 수 있는 그 은혜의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오늘 함께 기도하시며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기본에 항상 충실하여서 절대 배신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영상 보시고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